안녕하세요. 댄스조아 강사 문혜진 문쌤입니다. 오늘은 마마무의 Windflower 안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1. 일단은 의자 뒤로 갈게요. 화사 파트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고개를 숙이시고 계셨다가 이제 가사가 나올 때 머리를 드시면서 귀 한번 예쁘게 쓸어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오른쪽 보고 옆으로 앉으신 다음에 다리를 들어서 정면으로 올게요. 그 다음에 솔라 파트 왼발을 쭉 예쁘게 뻗어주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머리부터 천천히 쓸어서 내려가신 다음에 슬라이딩 하는 것처럼 훅 밀면서 일어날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자리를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휘임 파트로 갈게요. 스텝이 왼발, 왼발 찍어서 두 번 갈 건데 오른손으로 머리 위를 하나, 둘 쓸어서 그대로 안쪽으로 한 번 더 손을 쓸게요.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찍으시면서 손을 손목 스냅을 하나, 둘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손을 아래로 쓸어서 달콤한이라는 가사의 입술에서 뗄게요. 그 다음에 다시 의자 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손부터 손가락으로 쭉 눌러주시고 그 다음 왼손은 웨이브 해서 두 번 갈게요. 웨이브 두 번 가신 다음에 다시 의자를 잡아주신 다음에 어깨를 하나, 둘 두 번 해주신 다음에 다시 정리해서 앞으로 오실게요. 이렇게 앞으로 나오실 때는 손을 밑에서 위로 들어서 얼굴 쓸어서 다시 옆으로 정리할게요. 이렇게 여기까지가 정리가 됐어요. 그 다음에 Windflower라는 가사가 이제 나올 거예요. 거기서 오른손부터 하나, 그 다음에 왼손, 그 다음에 골반 옆에서 손목을 돌릴 거예요. 하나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왼발 뻗으시면서 대각선 위에, 그 다음에 그 손 그대로 모아서 옆으로 왼쪽으로 이동할게요. 그 다음에 입술에서 다시 손가락 오픈. 오케이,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이번에는 골반까지만 해주신 다음에 오른발 앞에 두시고요. 손목을 하나, 둘 하시면서 입술로 가져올 건데 이때 골반이 다운 두 번 해주시면 돼요. 같이 하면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오케이, 여기서 고개 숙이고 계시다가 가사 나오시면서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 들고 정면, 그 다음에 솔라 파트 나올 때 왼발 찍어주시고 여기서부터 1, 2, 3, 4, 5, 6 슬라이딩 7, 8. 그 다음 다시 정리해서 여기 올게요. 이렇게 휘인 파트부터 다시 1, 2, 3, 4, 5 and 6 and 7, 8. 입술 달콤한 가신 다음에 정리해서 옆으로 와서 오른손 더블 탁자 잡고 어깨 두 번, 그 다음에 밑에서 위로 쓸어서 옆으로. 이렇게 여기서부터 windflower 가사가 나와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여기까지 음악에 맞춰보겠습니다.
뻔하디 뻔한 내 사랑 얘기야. 흔하디 흔한 이별일 뿐이야. 이미 알겠지만 너 없는 동안 맘에 외롭고 힘들기만 했어. 너와 있을 때 왜 더 잘해주지 못했는지, 이제서야 달콤한 말들이 맴도는지. 몇 번이야 야야 후회만 하냐 저 꽃들만 너무 예뻐. Windflower, windflower, 엇갈린 갈린 우리의 이야기. Windflower, windflower, 오오오오 이만 이별.
자, 이제 파트 2 후렴구 안무를 배워볼 건데 마지막에 후후후라고 끝났어요. 그 다음에 손을 밑에서 위로 쓸어 올릴 건데 이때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하시면서 손을 오픈하시면서 한 번 더 오른발 앞에다 둘게요. 그 다음에 하트 만드신 다음에 깨고 손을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two를 만드시면서 손등을 정면으로 보게 할게요. 그 다음 오른손부터 up, up. 그 다음에 다시 손 바닥으로 바꿔서 둥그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어깨 내리고 왼쪽 내리고 이번에는 더블. 그 다음에 손을 주먹으로 져서 위로 오신 다음에 쫙 펴주세요. 그 다음에 손가락 하나하나 접으시면서 왼쪽 골반, 오른쪽 골반 해주신 다음에 다시 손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 해주시면서 스텝이랑 같이 하나, 둘, 셋, 넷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에 손을 살짝 동그랗게 쥐어서 이렇게 줄넘기 하는 것처럼 돌리실 건데 이때 왼쪽부터 하나, 둘, 그 다음 오른쪽, 왼쪽 세 번만 하신 다음에 박수 두 번 쳐주세요. 그 다음에 상체에서 X자 만들고 그 다음에 밑에서 X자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오른쪽 위부터 up, up, 그 다음 반대 up, up. 오케이, 이거 한 번 더 반복할게요. 하나, 둘, 아래, up, up. 여기까지만 하신 다음에 다시 오른발 앞에 두시고요. 하나, 둘, 우우우우에 맞춰서 다시 손을 올릴게요. 그 다음 똑같이 쓸어서 쓸어서 오픈해서 오른발 앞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이 오른손 위에 올려주신 다음에 한번 그냥 쭉 오픈했다가 닫아주시고 다시 스텝 정리하시고 다시 줄넘기 갈게요. 왼쪽, 오른쪽 왔어요. 그 다음에 오른손 주먹 쥐신 다음에 오른손 위에 하나, 둘, 셋, 넷 할 건데 이때 앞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자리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서 우우우 왔어요. 그 다음에 1, 2, 3, 4, 5 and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내려왔다. 그 다음 줄넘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한 번 더. 2, 2, 3, 4, 5, 6, 우우우 1, 2, 3, 4, 5 and 6. 자리 정리 1, 2, 3, 4, 5, 6, 7, 8, 1, 2. 오케이, 여기까지 음악에 맞춰볼게요.
Wind flow. 우우우우 이만 이별일까 또또또또 이만 아파할까 다시 또 피어날 꽃잎처럼. Get better day by day, get better day by day. 바람 불어 기분 좋은 날, 좋은 날 all day. 여자가 되어 홀가분한 밤, 홀가분한 밤. 우우우 우울한 날은 가고. Get better day by day, get better day by day.
Yeah, you're my 뻔하디 뻔한 내 사랑 얘기야. 흔하디 흔한 이별일 뿐이야. 이미 알겠지만 너 없는 동안 많이 외롭고 힘들기만 했어. 너와 있을 때 왜 더 잘해주지 못했는지, 이제서야 달콤한 말들이 맴도는지. 몇 번이야 야야 후회만 하냐 저 꽃들만 너무 예뻐. Windflower, we windflower. 엇갈린 갈린 우리의 이야기. Windflower, we windflower. 오오오오 이만 이별일까. 또또또또 이만 아파할까. 다시 또 피어날 꽃잎처럼. Get better day by day, get better day by day. 바람 불어 기분 좋은 날, 좋은 날 all day. 부자가 되어 홀가분한 밤, 홀가분한 밤. 우울한 날은 가고. Get better day by day, get better day by day. Yeah, you're my